안녕하세요. 통일나우의 우지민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합니다. 지난 29일 남북의 소통과 이해의 메시지를 담은 영화 우리 지금 만나 VIP 시사회가 CGV 용산에서 개최됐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는 2017년과 2018년 통일부 영화제작지원 수상작 중 작품성과 대중성이 높은 영화 3편의 옴니버스 영화입니다. 영화는 김서윤 감독의 기사선생과 강희관 감독의 우리 잘 살 수 있을까, 부지영 감독의 여보세요로 구성돼 있습니다. 통일영화 제작지원 프로그램은 2015년부터 통일부가 지원해온 사업이며 2018년까지 총 20편의 작품이 제작된 바 있습니다. 지난 5월 23일부터 25일까지 수원에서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미래의 주역이 될 청소년들이 통일을 경험해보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통일 현장에서 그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청소년. 빛나는 청소년들을 응원하는 자리에 통일이 찾아갑니다.
응? 뭐예요? 저한테 편지 온 건가? 다음 단어를 따라 목적지를 찾아가시오. 타이탄 14에서 19 아시안 하이웨이. 이게 뭐죠? 이걸 따라가면 뭐가 있는 거예요?
수원 컨벤션센터로 가보세요.
수원이요? 수원에 뭐가 있나? 네, 이곳은 수원 컨벤션 센터입니다. 5월 청소년의 달을 맞이해서 청소년 스스로가 주인공이 돼서 참여하는 행사가 열리고 있다는데요. 어떤 행사인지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전시장 입구에는 흥이 넘치는 특별한 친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의 이름은 바로 타이탄. 미션의 첫 번째 제시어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로 성장할 청소년들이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를 직접 체험합니다. 그렇다면 타이탄이 초대된 이번 행사는 어떤 자리일까요?
2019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는 2005년에 시작해 올해로 15회째를 맞았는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100년 전의 청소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독립을 위해 애쓴 이들의 나이가 보통 17에서 18살. 어떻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고통을 감내할 용기를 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청소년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14살에서 19살을 일컫는데 혹시 두 번째 제시어인 14에서 19가 이걸 일컫는 건가요?
올해가 3.1운동 100주년, 그리고 이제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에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의 청소년을 생각해 보니까 국가의 중요한 일에 나섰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유관순 열사랄지 평강열 열사 다 16세, 17세거든요. 그래서 이런 청소년들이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 그 당시 100년 전 청소년들이 했던 일을 생각해보고 앞으로 남아있는 미래 100년을 청소년들이 주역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행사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번에 구호가 다시 청소년이다입니다.
전시장에 마련된 박람회장에는 체험활동 부스 340여 개가 들어왔습니다. 박람회 개최 이후 역대 최대 규모라는데요. 청소년들을 위한 진로 체험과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4차 산업체험 부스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 많은 곳 중에서 우지민 아나운서는 과연 마지막 제시어와 목적지를 찾을 수 있을까요?
진짜 많이 걸어 다녔는데 통일부 부스가 안 보여요. 여기 경주시, 고양시, 그리고 치유 프로그램, 수원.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여기 있어요. 찾았다.
드디어 반가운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저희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경기도 연천에 위치하고 있는 통일부에서 직접 운영하는 청소년 수련시설입니다. 좀 더 많은 시민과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통일 관련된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런 체험 부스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4년 전부터 청소년 박람회에서 부스를 운영해 왔는데요. 청소년들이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통일된 한반도의 모습을 체험할 수 있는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이 중 가장 인기 있는 체험은 바로 미션의 마지막 제시어였는데요. 아시안 하이웨이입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체험을 할 때에는 완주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신데요. 저는 북경까지밖에 못 갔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래도 이 운전을 통해서 제가 평양까지 넘어갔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고 통일되면 진짜 이런 현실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에는 딱히 통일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진 않았는데 부스 운영을 하면서 통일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청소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했으면 좋겠어요.
한반도의 주역인 청소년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곳, 바로 이곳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부스까지 만나봤습니다. 청소년들이 만들어가는 우리 미래, 그리고 통일. 오늘 이 박람회를 통해 밝은 전망을 내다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과거로 가는 타임머신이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철수는 100년 전에도 분이를 만나고 싶었나 봅니다. 과거에서 만난 분이와 철수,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 요즘 드라마는 몽창 다 과거로 시간 여행하는 얘기네. 참, 개성이 없어요, 개성이. 아니 뭐 이 타임워프로 이렇게 시간 여행한다는 게 말이 되나? 참, 말 같지도 않은 거라고. 아, 예, 분희 씨. 예, 왜요? 와, 이거 요즘 이런 컨셉의 건물들이 많네. 여기도 뭐 한옥 펜션 뭐 그런 건가? 아, 여기 진짜 잘 해놨다. 와, 여긴 진짜 같다. 하, 직원들한테 한복도 입혀놨네, 일부러. 아니, 근데 제 뒷모습이 낯이 익은데.
주워줘서 고맙소.
어, 분희 씨.
예?
아, 여기 웬일이에요? 아니, 이 옷은 또 뭐고, 뭐 행사 뛰러 왔어요?
남녀가 유별한데 이게 무슨 해괴한 짓이오?
예?
또 장난치는 거다. 또 장난이네. <laughs> 근데 우리 분희 씨 한복 되게 잘 어울린다.
아니, 이게 보아하니 옷도 회개하고 수상적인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구나.
예?
갑시다. 포도청으로 가잔 말이오. 여기 아무도 없는가?
아니,
어딜 건드시오? 어디 건드시오?
아, 너무 아파. 왜, 분희 씨 아니에요?
가까이 오지 마시오.
가까이 안 갈 거예요.
오지 마시오.
아, 아파. 아이, 손맛은 분희 씨인데 왜 아니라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그쪽 말씀은, 예? 지금 이 시대가 조선시대고 그쪽은 평양에서 한양으로 지금 여행을 왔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소. 아니, 근데 내 이름이 리분이인 건 어찌 알았어? 응?
아, 이게 지금 말이 되나 이게? 아, 저는 2019년에 살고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요 입 밑에 있는 이 점까지 똑같은 리분희 씨가 제 여자친구라고요.
아니, 자꾸 아녀자한테 손을 대실 겁니까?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그쪽이 100년도 더 된 미래에서 왔다 이 말이요?
예.
아유, 이보시오. 여기서 꽝 퍼놓고 혹세무민 하면 어찌 되는지 아시오? 포도청에 끌려가오.
포도청이요? 아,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저 좀 믿어주세요. 예?
그럼 좋소. 그쪽이 서양 사람인지 아닌지 내가 확인을 좀 해보겠소. 평양 대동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누각 이름이 무엇이요?
예? 평양이요?
응?
아니, 그 평양을 가봤어야 알죠. 대동강도 못 가봤는데.
허허, 이것 보게. 역시 그쪽이 머리가 이상한 것 같소. 아니, 조선 사람 치고 평양 부벽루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아니, 그 분희 씨가 잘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2019년에는 그 평양을 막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요, 마음대로.
왜 이래?
아니, 이렇게 걸어도 갈 수 있고 말 타고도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 평양을 왜 못 간답니까?
아, 그게 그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그러니까 1950년도에 전쟁이 나요. 근데 이 전쟁이 끝난 후에 이렇게 휴전선을 딱 긋거든요? 그 뒤로 지금 벌써 70년째 왕래를 못하고 아, 아니에요.
70 전쟁이요.
아무튼 그 복잡한 막 그런 관계가 얽혀져 있어서 막 그래요.
아니, 같은 민족이고 같은 역사에 같은 땅덩어리인데 왜 금을 그어놓고 못 간단 말입니까?
아니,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아니, 이렇게요? 평양이랑 한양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좋은데도 같이 다닐 수 있고.
남북이 하나였던 옛 과거를 경험하다니 철수 씨 행운인데요. 민족의 정체성을 되찾기 위해서는 남과 북이 힘을 합해 과거의 역사를 복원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 평양 남북 정상회담에서 비무장지대 역사 유적을 공동 발굴하기로 합의하면서 역사 복원의 길이 열렸는데요. 앞으로도 평화를 향한 노력이 계속되어 100여 년 전의 옛날처럼 남북을 자유롭게 오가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김아라였습니다.
정말로 평양에 못 가보셨어?
예.
<clears throat> 뭐 오늘 이렇게 만난 것도 신기하고 하니 평양의 부벽루랑 영광정 구경 가시겠습니까?
정말요? 오늘요?
뭐 꽝포 같은 말만 늘어놓는 그쪽이 뭐 이상하게 정도 가기도 하고 뭐 언젠가 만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 100년 뒤에는 우리들이 다시 만나가지고 서로 사귀고.
아, 뭐 어쨌든 난 저쪽에 일행이 있으니 한 2시경 후에 봅시다.
두식경이면 두식경이 얼마를 말하는 그 두식 이거 보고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무엇이오?
시계요.
시계?
조선시대는 시계가 없구나.
오!
아, 아무튼 그 제가 여기 이 시침이 이쪽으로 왔을 때 여기서 다시 만나는 거예요? 알겠죠?
이 귀한 걸 나를 줘도 됩니까?
<laughs> 아니, 다시 만날 거잖아요.
아, 그럼 난 이거를 드리겠어. 이따 봅시다. <clears throat>
멀쩡한 사람이 여기서 이러고 잠을 왜 자? 여보요! 일어나세요. 저기요. 여보세요? 일어나세요.
아, 지금 몇 시야요?
아니, 젊은 사람이 여기서 이러고 자면 안 되죠. 어서 집에 가요.
여기 조선시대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빨리 들어가요. 가, 얼른.
응.
어디서 이러고 자?
그런 거지. 신경 없다. 시계 어디 갔어? 어디 갔지? 그냥 이렇게 걸어왔는데 일로 가봐야 되겠다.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